고객의 이익이 최우선입니다. 반갑습니다. BMW 한남지점 황진규 주임입니다. 먼저 우리 구독자 고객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5월 한 달간 많은 고객분들이 찾아주신 결과 제가 총 16대를 출고를 하게 됐는데요. 16대를 출고하게 된 건 제 개인적으로도 최대 기록을 달성을 한 거라서 굉장히 좀 뜻깊은 달이었기도 했고요. 또 역시 고객의 이익이 최우선이다 라는 제 영업 가치관이 틀리지 않았음을 다시 한 번 더 증명하게 될 수 있었던 아주 좋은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 에너지를 그대로 2분기 마감인 6월까지 이어가면서 우리 구독자 고객분들께 다양한 혜택, 좋은 견적, 빠른 출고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선 6월 입항 정보에 관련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세단편을 먼저 준비를 해봤습니다. 1시리즈에서 7시리즈까지 분기 마감인 6월에 입항 정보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는 영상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 블로그를 보면서 6월 입항 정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 찍기 전에 방금 업데이트를 했는데요. 6월 입항 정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시리즈에서 3시리즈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입항과 관련해서 실시간 변동될 수 있으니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시면 꼭 저 황진규 주임에게 한 번 더 연락을 주시고 상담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1시리즈입니다. 120i 기본 M스포츠 패키지 M135i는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자, 120i M스포츠 패키지가 제일 많이 입항되는 것도 역시 변함이 없고요. 그리고 120i M스포츠 패키지 모델이 프로모션이 제일 좋다. 그리고 추가로 현재 1시리즈는 7월에 단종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공격적인 프로모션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2시리즈입니다. 2시리즈 같은 경우는 218D 액티브 투어러 어드밴티지 화이트, 블랙, 블루 소량 입항 예정이고요. 228D 액티브 투어러 럭셔리 화이트, 블랙, 스파클링 쿠퍼 그레이 소량 입항 예정. 220i 액티브 투어러 어드밴티지, 그 다음에 220i 액티브 투어러 럭셔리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그리고 220i 그랑쿠페 기본 모델 화이트 스카이스크래퍼 극소량 입항 또는 입항되지 않고 220i 그랑쿠페 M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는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다음은 M235i 그랑쿠페 M240 엑스드라이브 쿠페도 전색상 입항 예정인데 이 시리즈는 5월과 좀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액티브 투어러 모델이 전반적으로 5월에 비해 입항량이 증가했고요. 220i 그랑쿠페 모델 입항량이 5월에 비해 많이 줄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220i 그랑쿠페도 7월부터 단종된다. 220i 지금 현 모델을 구매하실 분들은 단종되기 전 좋은 프로모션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액티브 투어러 같은 경우는 5월에 비해 입항량이 증가했습니다. 분기 마감 프로모션 노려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입항량도 증가했고 마침 분기 마감까지 껴있다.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조건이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이런 내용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3시리즈입니다.
3 시리즈 같은 경우는 320i, 그 다음에 M스포츠 패키지 전색상 입항 예정이고요. 320d, 화이트, 블랙의 꼬냑, 블루의 꼬냑, 스카이스크래퍼의 꼬냑이 입항 예정이고 320d M스포츠 패키지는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320d xDrive M스포츠 패키지는 화이트, 블랙 극소량 또는 입항되지 않고요. M340i, 그 다음에 320i 투어링 기본, 320i 투어링 M스포츠 패키지 모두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320d 투어링 기본 모델, 화이트의 꼬냑, 블랙의 꼬냑 극소량 입항 예정이고요. 320d 투어링 M스포츠 패키지, 화이트, 블랙 극소량 입항 예정입니다. M340i xDrive 투어링은 전색상 입항 예정이고요. 자, 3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제 대기 계약보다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가 좀 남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재고가 남는데 분기 마감이다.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공략하기 좋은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3 시리즈 구매 계획이 있으신 고객분들한텐 절호의 기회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라면 3 시리즈를 좀 6월 분기 마감에 구매할 것 같습니다. 5월에도 좀 재고가 남았잖아요. 근데 마침 6월로 넘어가서 분기 마감도 껴있고 또 5월과 비슷한 입항량을 보이면서 재고가 조금 더 남는다면 우리 고객분들이 정말 공략하시기 좋은 그런 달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분기 마감 제가 잘 공략을 해드릴 테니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4 시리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4 시리즈에서 7 시리즈까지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 시리즈 420i 쿠페 M스포츠 패키지는 화이트의 모카, 블랙 극소량 입항 예정이고요. M440i xDrive 쿠페는 화이트 극소량 입항 예정입니다. 420i 그랑쿠페 M스포츠 패키지, i4 40 M스포츠 패키지 프로는 전색상 입항 예정이고요. 다음 i4 M50 그랑쿠페는 화이트, 블랙 극소량 입항 예정이고요. i4 M50 그랑쿠페 프로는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자, 420i 컨버터블 M스포츠 패키지는 화이트, 블루, 브루클린 그레이가 입항 예정이며 M440i 컨버터블은 화이트의 아이보리, 블랙의 타르토포, 브루클린 그레이의 타르토포가 극소량 입항 예정입니다. 자, 4 시리즈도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7월부터는 기존 모델이 입항되지 않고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하반기 출시 예정이다 라고 입항표 확인이 되는데, 자, 여기서 한 가지, 페이스리프트는 말 그대로 외관에서 약간의 변화가 생기는 건데 BMW 페이스리프트는 변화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모델을 구매하더라도 그렇게 구형같이 느껴지지가 않을 거다라는 얘기죠. 그냥 단순히 외관에서 조금 더 바뀌는 그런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분기 마감, 그 다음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그 모델 할인 효과를 누리고 싶은 우리 고객분들은 지금이 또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5 시리즈입니다. 5 시리즈는 520i M스포츠 패키지, 520i 전색상 입항 예정이고요. 523D 화이트, 블랙, 소피스토 그레이 극소량 입항 예정이고 523D M스포츠 패키지는 전색상 입항 예정, 대신 극소량 입항입니다. 자, 523D xDrive는 입항 예정이 없고요. 523D xDrive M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 화이트, 카본 블랙, 브루클린 그레이 극소량 입항 또는 입항되지 않습니다.
자, 530i xDrive 전색상 입항 예정인데 극소량 입항됩니다. 530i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전색상 입항 예정이고요. 자, 5302 소피스토 그레이 극소량 또는 입항되지 않고 5302 M 스포츠 패키지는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대신 극소량 입항이 된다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고, 자, i5 40, i5 40 M 스포츠 패키지, i5 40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두 극소량 입항이에요. 진짜 입항량이 좀 줄었습니다. 그 다음에 i5 M60 프로 모델은 브루클린 그레이 극소량 입항 예정 또는 입항되지 않습니다. 자, 5 시리즈 내연기관 차량들은 5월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자, 5월엔 아주 소량의 재고가 남았었습니다. 6월에는 고객분들께서도 좀 분기 마감이라는 걸 또 알고 있기 때문에 5월과 다르게 좀 재고가 빠르게 빠질 거라고 저는 좀 예상을 하는데, 우리 고객분들께서 5월에 구매를 하시려다가 분기 마감 때까지만 지켜보자, 한 달 정도는 조금 더 기다려보자 라는 생각을 많이들 가지셨더라고요. 상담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6월에는 저 황진규 주임이 분기 마감 한번 제대로 공략을 해볼 거니까 5 시리즈 5월 달에 구매를 조금 망설였던 분들은 6월에 연락 한번 주세요. 제가 우리 고객분들이 좋아하시는 견적 만들어서 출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종은 5월보다 입항량이 좀 더 줄었다라고도 아까 앞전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사실 저는 좀 재고가 남았을 때 전기차도 5월 달에 40 기본, 그 다음에 M스포츠 패키지가 재고가 조금 남았었거든요. 그렇게 재고가 남았을 때 전기차 공략하는 거 1등입니다. 정말 자신 있습니다. 전기차 최대 할인 받고 싶은 분들 언제든지 연락만 주시면 제가 그만큼 우리 고객분들이 만족하실 만한 견적 드려서 합리적으로 출고할 수 있도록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i5 옵션 및 트림 구성은 7월부터 변경될 계획이다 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6 시리즈입니다. 620d 럭셔리, 620d M스포츠 패키지 후륜 모델이죠. 전색상 입항 예정이고요. 사륜 모델인 620d xDrive 럭셔리, 화이트, 블랙, 소피스토 그레이 극소량 입항 예정이고, 620d xDrive M스포츠 패키지, 그 다음에 630i 럭셔리, 630i M스포츠 패키지 모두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6GT가 5월 중반부터 굉장히 핫했습니다. 문의도 정말 많았고 실제로 출고도 굉장히 많이들 하셨습니다. 자, 그 이유는 당연히 프로모션이 너무 좋았다 라는 점인데, 입항량만 놓고 봤을 때 이번 6월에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630i 모델 구매 계획이 있는 분들 특히 630i는 6월에 공략을 하셔야 된다. 왜냐? 7월엔 630i 입항 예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620d 이제 뭐 사륜, 후륜은 아주 소량 입항이 되거나 좀 7월에도 입항 예정이 있는데 입항표를 봤을 때 630i 같은 경우는 7월에 입항표에 나와 있지 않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번 6월이 630i로 공략하기 아주 좋은 마지막 기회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7 시리즈입니다.
740i 리미티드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는 전색상 입항 예정이고요. 740i xDrive M 스포츠 패키지도 전색상 입항 예정, 740d M 스포츠 패키지도 전색상 입항 예정이며 7502 DP 모델은 여전히 입항 예정이 없고요. 7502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도 블랙, 화이트, Oxide Gray의 타르투포 시트, Brooklyn Gray의 아마론의 타르투포 시트가 입항 예정이고, i7 50 M 스포츠 패키지 리미티드는 블랙, 화이트의 타르투포, Oxide Gray의 타르투포가 입항 예정이며, i7 50 M 스포츠 패키지는 블랙, 화이트의 아마론의, Oxide Gray의 아마론의 Brooklyn Gray 타르투포 시트가 입항 예정입니다. 자, i7 60DP 모델은 입항 예정이 없고요. i7 xDrive 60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 블랙, 화이트의 타르투포, Oxide Gray의 타르투포 입항 예정입니다. 다음 i7 M70 xDrive는 화이트 극소량 입항 또는 입항되지 않는다. 자, 7 시리즈가 이제 6월에 740i 리미티드 모델이 입항량이 좀 증가합니다. 5월에 비해 6월 달에는 좀 740i 리미티드 입항량이 증가한다라는 점도 우리 고객분들께서 참고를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그 외에 뭐 740i 기본 모델, 그다음 뭐 740d 모델의 입항량 5월과 좀 비슷하다. 그리고 전기차 역시 거의 똑같습니다. 5월과 입항량 거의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중에서 인기가 가장 많았던 검정의 타르투포 시트 같은 경우 당연히 좀 진작에 솔드 아웃이 됐었다라는 점도 우리 고객분들께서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검정의 타르투포 시트가 가장 빨리 솔드 아웃이 되고요. 그 외에 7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좀 재고가 천천히 빠지는 게 뭐 화이트 색상 재고가 조금 천천히 빠진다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7 시리즈 같은 경우는 뭐 1분기에도 그렇고요. 2분기 4월, 5월에도 프로모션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분기 마감이라는 효과를 등에 업고 프로모션이 어떻게 변동될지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제게 뭐 카톡, 문자, 전화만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알기 쉽게, 구매하기 쉽게, 그 다음에 싸게 구매할 수 있게 이 세 가지 약속 드리면서 견적 드리고 빠르게 출고해 드릴 수 있는 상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분기 마감이 껴있으니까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6월에는 이제 분기 마감이 껴있다 보니까 많은 고객분들이 더 적극적으로 뭐 문의를 주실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럼 재고도 더 그만큼 빨리 빠질 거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6월 대기 계약을 하셔서 배정 먼저 받아놓고 그 뒤에 프로모션을 듣고 최종 결정을 하시고 우리 고객분들이 선택권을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6월에도 내 순번이 오지 않고 배정이 되지 않아서 7월로 넘어가기보단 6월에 일단 배정 받아놓고 내가 구매를 할지 안 할지 프로모션 보고 최종 선택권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구매 방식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6월 입항 정보 세단편은 모두 알아봤고요. 이제 뭐 영상이 6월 초, 뭐 6월 1일 또는 6월 2일에 바로 업로드가 돼서 이 고객분들께서 영상을 딱 보실 때 6월 입항 정보가 어떤 게 들어오는지 궁금하실 때 제가 이렇게 업로드를 할 수 있도록 스케줄을 준비했으니까 영상 보시고 내가 구매하려는 차종이 이때 입항이 되는구나, 아, 내가 구매하려는 색상이 입항이 되지 않는구나, 그럼 6월 분기 마감을 노려서 구매를 하려면 다른 색상으로 좀 바꿔야 되는구나, 이런 거를 좀 빠르게 빠르게 캐치하셔서 우리 고객분들이 구매 계획을 세우시는데 지장이 가지 않도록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 많은 도움을 드리는데 제가 또 앞장설 거 우리 고객분들, 구독자분들 아시죠? 6월에도 분기 마감 효과 톡톡히 견적에 녹여서 고객분들이 만족스러워하시는 견적 드릴 거니까 저 황진규 주임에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고 문의를 굉장히 많이들 주십니다. 근데 문자로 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제가 전화, 카카오톡은 가장 빠르게 확인하고 피드백을 드릴 수가 있는데 문자 메시지 같은 경우는 워낙 좀 많이 오다 보니까 문자 메시지를 조금 아직 제가 놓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전화 또는 카카오톡으로 먼저 문의를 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피드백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 전화와 카카오톡 먼저 연락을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문자로 연락을 주셔도 제가 더 꼼꼼히 확인하고 늦더라도 피드백 바로바로 드릴 거니까 저 황진규 주임에게 연락만 주시면 된다라는 점 우리 고객분들, 구독자분들께서 참고만 해주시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BMW 한남지점의 황진규 주임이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X시리즈 입항 정보로 다시 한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고객분들 감사드립니다.